안녕하세요. 아침마다 새로우니 이성진 목사입니다. 수요일 26일 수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으로 가득한 하루 되시길 빕니다. 오늘 함께 묵상할 본문은 누가복음 1장 26절에서 38절 말씀인데요. 제가 봉독하여 올립니다. 여섯째 달에 천사가 가브리엘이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아 갈릴리 나사렛이란 동네에 가서 다윗의 자손 요셉이라 하는 사람과 약혼한 처녀에게 이르니 그 처녀의 이름은 마리아라. 그에게 들어가 이르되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도다 하니 처녀가 그 말을 듣고 놀라 이런 인사가 어찌함인가 생각하매 천사가 이르되 마리아여 무서워하지 말라. 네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느니라. 보라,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가 큰 자가 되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라 일컬어질 것이요 주 하나님께서 그 조상 다윗의 왕위를 그에게 주시리니 영원히 야곱의 집을 왕으로 다스리실 것이며 그 나라가 무궁하리라. 마리아가 천사에게 말하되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하니 어찌 이 일이 있으리이까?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니 이러므로 나실 바 거룩한 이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어지리라. 보라, 네 친족 엘리사벳도 늙어서 아들을 배었느니라. 본래 임신하지 못한다고 알려진 이가 이미 6달이 되었나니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매 천사가 떠나가니라. 아멘. 우리가 앞에 본문에서 보았듯이 세례 요한의 아버지가 될 사가랴가 하나님의 은혜로 성전에서 일할 수 있는 기회를 얻었지요. 그래서 사가랴가 성전에서 제사장의 직무를 행하는 중에 하나님의 천사인 가브리엘을 만나게 됩니다. 이때 가브리엘은 사가랴가 아들을 낳을 것이다 알려줍니다. 이 이야기를 들은 제사장 사가랴는 무엇이라 말했을까요? 18절에 보면 어떻게 그것을 알겠습니까? 나는 늙은 사람이요. 내 아내도 이미 나이가 많았다고 그렇게 대답을 하죠. 이게 어떻게 되냐? 이게 상식적으로 말이 되지 않는다라고 그런 믿음 없는 소리를 했습니다. 물론 사람은 상식이 있습니다. 근데 그 상식에 자기 아내의 상태를 생각해보면 도저히 아기를 낳을 수 없다라는 확신을 한 것이죠.
하지만 누구보다도 제사장은 믿음의 사람이어야 되는데 이 제사장이 믿음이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 거역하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하시겠다고 하면 하시는 겁니다. 사람은 불가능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가능하다고 말씀합니다. 인간은 시간과 공간의 제약을 받는 유한한 존재이지만 하나님은 시간과 공간을 초월할 뿐만 아니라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영원하신 분이시기 때문이죠. 하나님의 말씀은 상식을 뛰어넘는 초월적인 말씀입니다. 그래서 20절에 보면 보아라, 그때가 되면 다 이루어질 내 말을 네가 믿지 않았으므로 이 일이 이루어지는 날까지 너는 벙어리가 되어서 말을 못하게 될 것이다. 이런 믿음 없는 말로 인해서 사가랴가 입으로 범죄했죠. 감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천사에게 하나님 앞에서 상식을 그는 논했습니다. 그러자 천사는 사가랴의 믿음 없는 그 입을 막아버리죠. 아들을 낳을 때까지 벙어리가 되게 합니다. 여러분, 말은 내가 합니다. 내 입으로 내가 말을 하죠. 그런데 정말 신기한 것은 내가 말을 하지만 일단 말을 하고 나면 그 말이 나를 지배하기 시작합니다. 우리는 입으로 얼마나 수많은 범죄를 저지르는지 모릅니다. 특히 교회에서 그렇지요. 교회에서 받는 대부분의 상처와 문제는 말 때문입니다. 저도 사실 교회에서 상처받을 때가 많지 있지요. 근데 보면 100% 말 때문이죠. 잠언 18장 21절에 보면 죽고 사는 것이 혀의 권세에 달렸으니 혀를 잘 쓰는 사람은 그 열매를 먹는다 말씀합니다. 우리가 말을 하지만 우리가 그 말의 열매를 먹고 살지요. 여러분, 믿음이 있는 말을 하시기 바랍니다. 믿음 없는 말을 하면 그 말에 내가 지배를 당하고 말아요. 천사가 사가랴의 입을 막고 말을 못하게 합니다. 이게 벌이 아닙니다. 제사장이 이렇게 믿음이 없는 말을 하고 다니면 일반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시겠어요? 그리고 그 말을 아는 사가랴도 자기의 믿음 없는 말에 영향을 받을 것입니다. 예전에 제가 교육 목사로 있을 때 어느 전도사님이 학생부를 맡고 이제 담당을 하는데 이제 교육 목사다 보니까 이제 부서마다 이제 다니면서 교육 부서들 또 예배도 이제 살피고 또 여러 가지 상황들을 이제 체크할 때가 있습니다. 근데 중등부 예배실에 마침 갔을 때 전도사님이 한참 이제 설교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내용이 이렇습니다. 뭐 앞뒤는 잘 모르겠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면서 전도사님이 저도 이 말씀이 인간적으로 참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참 저도 이게 잘 납득이 잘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 나라 가보면 그때는 알겠지요. 이제 뭐 이런 이제 어투에 이제 설교를 하는 것을 봤어요. 근데 사실 그때 그날 예배 다 끝나고 우리 교육부서 전도사님 모일 때 그 전도사님 따로 불러서 그래 잠깐 얘기한 적이 있습니다. 전도사님, 내가 이 하나님의 말씀이 설령 내가 지금 잘 안 믿어진다 할지라도 앞에서 학생들을 가르치고 이끌어가는 전도사님이 이 말씀에 대해서 의심을 하고 말씀에 대해서 좀 부정적이고 그런 이제 태도를 취하게 되면 아이들이 어떻게 이제 그 믿음의 영향을, 좋은 믿음의 영향을 이제 받을 수 있겠냐고. 말씀이 확신이 안 설 때는 전도사님이 더 열심으로 기도하고 말씀 연구하고 준비해서 말씀에 정말 확신 가운데에 아이들에게 좀 설교했으면 좋겠노라고 그렇게 이제 고민했던 기억이 이제 생각이 납니다. 지금 천사가 사가랴의 입을 지금 막아버린 것은, 말을 못하게 한 것은, 이건 사실 이제 벌이라고 하기보다는 갑자기 말을 못하게 된 이 사가랴는 엄청난 이제 불편함을 겪지 않겠어요? 그런데 반대로 생각하면 이 일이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확신을 사가랴에게 사실 주신 것입니다. 이것이 이제 사가랴에게 자기에게는 하나의 이제 증거가 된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이 입으로 이제 범죄하지 말게 되기를 바랍니다. 내가 한 말을 내가 먹고 삽니다. 늘 믿음이 있는 말과 긍정적인 말로 내 마음을 다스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이렇게 6개월 뒤에 이 가브리엘 천사는 이제 마리아를 이제 찾아갔지요. 사가랴에게 그 예언의 말씀을 한 이후 6개월 뒤 이제 마리아를 이제 찾아갔습니다. 28절에 보면 천사가 안으로 들어가서 마리아에게 말하기를 기뻐하여라, 은혜를 입은 자야, 주님께서 그대와 함께 하신다. 이 인사에 마리아가 깜짝 놀라지요. 은혜를 입었다는 말이 이게 무슨 뜻인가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일이 무슨 뜻인가요? 마리아는 천사에게 이게 무슨 말인지 묻습니다. 그러자 31절에 보아라, 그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터이니 그의 이름을 예수라 하여라. 이제 지금 결혼을 앞둔 마리아가 아들을 낳게 된다는 말에 너무나 당황스러워서 다시 묻습니다. 아니, 나는 아직 남자를 알지 못하는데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냐고. 이 남자를 안다, 남자를 모른다. 이 성경에 이 알다, 이 야다, 이 기노스코라는 단어가 있는데요. 이 말은 남자와 이제 관계를 한다는 뜻이에요. 남자 없이 내가 부부관계도 하지 않았는데 어떻게 아이를 어떻게 낳을 수 있냐고 그렇게 물은 거죠. 그러자 천사는 하나님께서 하시면 못하실 일이 없다라고 대답합니다. 앞에서 보신 이 사가랴의 대화와 이제 비슷하죠. 그러면 마리아도 이제 벙어리가 돼야 될까요?
30절에 하나님께서는 불가능한 일이 없다. 여러분, 이 불가능은 우리들의 생각이죠. 우리가 못한다는 생각을 하나님께도 투사하는 것입니다. 내가 못하면 남도 못하는 줄 알아요. 심지어 하나님도 못하시는 줄 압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하시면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제한하지 마십시오. 제한하는 만큼 내가 손해보는 거예요. 반대로 하나님의 무한하신 능력을 신뢰하시기 바랍니다. 그 능력으로 우리가 은혜를 입습니다. 큰 믿음 갖고 여러분 살게 되기를 바랍니다. 38절에 마리아에게 말하기를 보십시오. 나는 주님의 여종입니다. 당신의 말씀대로 나에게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그러자 천사는 마리아에게서 떠나갔다라고 기록합니다. 여러분, 마리아가 하는 말 좀 보세요. 주님의 여종이니 말씀대로 이루어지이다. 이 마리아의 믿음이 얼마나 대단합니까? 제사장은 믿음이 없고 이 평신도의 마리아의 믿음이 훨씬 더 큽니다. 아주 큽니다. 처녀가 애를 낳으면 결혼도 못하고 동네에서 사실 맞아 죽어요. 그런데 이 마리아의 믿음이 너무나 놀랍습니다. 여러분, 이 마리아의 믿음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이 마리아의 말을 본받으세요. 어떻게 이런 믿음을 가질 수 있었을까요? 마리아는 예수님의 어머니가 될 만큼 대단한 믿음을 가졌어요. 예수님의 어머니가 될 만큼 대단한 순종의 사람입니다. 어쩌면 정말 받기 싫은 은혜일 수 있죠. 처녀가 잉태해서 아기를 낳는 것. 그러나 하나님이 주시면 받는 겁니다. 그게 종의 자세예요. 받고 나면 고통인 것 같지만 끝내는 큰 복이 되죠. 받기 싫어도 주시면 그게 은혜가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엘리사벳은 평생 임신하기 원했지만 임신하지 못했습니다. 나이가 많이 들고 모든 것을 포기했을 때 하나님의 역설의 은총이 임했습니다. 마리아는 임신을 위해 한 번도 기도하지 않은, 결혼도 하지 않은 처녀였습니다. 하지만 마리아에게도 하나님의 역설의 은총이 임했습니다. 엘리사벳이 요한의 어머니가 되고 마리아가 예수님의 어머니가 되었던 것은 모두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라고 순종했기 때문임을 고백합니다. 바라옵나니 우리의 가정이, 우리의 일터가, 우리의 삶이 말씀대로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리아처럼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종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입으로 범죄하지 말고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종으로 승리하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샬롬.